예, 오늘 시편 칠십일 편입니다. 오늘 칠십일 편은 저자에 대해서 또 배경에 대해서 아무런 말도 없죠. 전체적인 근데 구조를 보면 또 내용을 보면 이전에 다윗의 시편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자들은 다윗이 말년에 쓴 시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내용과 배경을 이야기할 때 열왕기상 일 장의 내용을 배경으로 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그 다윗의 아들 중에 아도니야가 있죠. 그 아도니야가 반역을 했던 그때를 회상하면서 지은 시로 이야기를 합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두 구조입니다. 앞에 부분은 자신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도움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십사 절부터 뒷절은 찬양하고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의 시편이 거의 대부분이 그렇죠. 곤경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그 다음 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배경이 그런 내용이에요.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이스라엘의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에 헤브론이라는 곳에서 칠 년 반 동안 그가 자신의 지파죠. 유다 지파의 왕으로 그렇게 이제 지내게 됩니다. 근데 그때 보면 그가 여러 아들을 낳아요. 사무엘상, 사무엘하 삼 장에 나오는데, 첫째 암논이라는 아들을 낳고, 그 다음에 압살롬, 앞에 번에 우리 압살롬이 반역했던 배경의 시편들이 있었죠. 그 둘째 아들 압살롬이 이제 있고요. 셋째가 이제 길르압, 그 다음에 아도니야, 또 스바댜, 이드르암, 이런 아들들을 낳습니다. 나중에 이제 왕이 돼서 예루살렘에 갔을 때 또 이제 태어난 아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예요? 솔로몬이 이제 그 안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열왕기상 일 장에 보면 이제 나이가, 다윗이 나이가 많이 이제 먹고 더 이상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다, 이제 그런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나이가 많다는 말이잖아요. 몸에 열이 안 나고 죽을 날이 이렇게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헤브론에서 낳았던 아들, 그 네 번째 아들이었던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킵니다.
근데 첫째 아들 암논이, 암논이 이제 죽죠. 근데 또 압살롬도 반역을 일으키다가 또 죽습니다. 셋째 길르압도 죽고, 이제 넷째가 아도니야인데, 근데 그 아도니야가 사실 첫째 죽고 둘째, 셋째 죽었으면 넷째가 자기면 어때요? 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왕위가 이렇게 계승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아도니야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차피 내가 왕이 될 건데 그냥 내가, 어, 내가 왕이다, 내가 그냥 선호해, 선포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아버지 다윗은 살아있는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호위병, 또 기병, 또 군사들을 모집을 합니다. 그리고는 큰 잔치를 열어요. 그리고 다른 왕자들, 신하들을 그 잔치에 다 부르게 됩니다. 그 잔치는 어떤 잔치냐? 내가 이제 왕이다, 이것을 선포하는 잔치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다 압니다. 신하들이 다 알아요. 다 알아도 당연히 이제 아도니야가 실권을 잡을 거다 알기 때문에 다들 그 잔치에 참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사실을 누가 이제 알게 되냐? 다윗이 알게 되겠죠. 다윗이 그 사실을 알고는 어떻게 할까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 솔로몬에게 왕위를 계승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라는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들었기 때문에 그가 이제 솔로몬에게 왕위를 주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아도니야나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자기가 이제 넷째인데 위에 형들은 다 죽고 내가 실권을 이제 잡을 건데 명분이 있잖아요. 한 가지 아버지에게 말 안 하고 그냥 혼자 그냥 내가 이제 왕이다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어때요? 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였잖아요. 지금 그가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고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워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을 그는 늘 받드는 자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극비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당시에 제사장이었던 사독, 선지자였던 나단, 또 군대 장관 브나야를 불러가지고 솔로몬을 저기 그 기혼 시내가로 데려갑니다. 그리고는 거기서 어떻게 하냐? 나단 선지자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세우는 이제 그런 일들이 열왕기 하 일 장에 쭉 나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그렇게 한 모든 사실을 이 아도니야가 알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안 두겠죠. 아니, 내가 왕이 될 건데 무슨 자기들끼리 마음대로 무슨 기름을 부고 왕을 세워? 가만히 안 두겠죠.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오늘 이 시편 칠십일 편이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떤 고백을 했나 볼까요? 일 절 볼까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지금 다윗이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어때요? 이 수치스러운 일들을 지금 당할 것 같다는 거예요. 이전에 압살롬 아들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도 그랬잖아요. 왕궁에서 도망쳐 나와가지고 여기저기 피해 다니는, 참 그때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근데 지금 이번에는 다윗이, 다윗이 이제 나이가 늙어가지고 기력도 없을 때예요. 근데 또 이런 일이 또 생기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이제 신하들이 다 이 아도니야 편이잖아요. 그쪽으로 가서 다 줄을 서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그 충성스러웠던 신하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수치를 지금 당하는 것이죠. 구 절 한번 볼까요? 구 절 이렇게 말했어요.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이제 늙었는데 하나님 늙었다고 하나님 저를 떠나거나 또 하나님 저를 외면하지 마세요. 하나님 외면하지 않지만 지금 상황이 마치 그런 것처럼 느껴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 제가 늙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 따라가고 하나님 뜻을 받들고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뭐냐면, 이제 다윗이 기력이 없잖아요. 그럼 어때요? 그래, 니네들 마음대로 해라. 난 이제 모르겠다. 난 이제 은퇴했고 인터, 일선에서 다 손 놨고 내가 이제 뭐 하겠냐. 기력도 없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윗은 죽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으면 어땠을까요? 성전을 못 짓는 거죠. 성전을 못 짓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복음 역사를 이루어갈 수 없죠. 근데 이 다윗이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그 뜻을 받드는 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대한 하나님의 그 역사가 그렇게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때때로 우리의 상황이 힘들기도 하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포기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늘 말씀 붙잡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니까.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일하신다고 하는데 내가 감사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늘 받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은 참 수치를 당하고 아들도 또 신하들도 지금 다 배신한다 했죠. 그 권력에 눈에 멀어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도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뭐예요? 찬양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육 절 볼까요? 육 절에 보니까 육 절 후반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팔 절도 보세요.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지금 내가 하나님 항상 종일토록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니, 입에 가득하다는 말은 찬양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십사 절도 보세요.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이번에 더욱더욱 찬송한다 그랬어요. 아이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이렇게 불평하는 게 아니라 더욱 더욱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려울 때 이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안 되잖아요. 포기하고 싶고, 아니 나도 모르겠다 이러고 싶고, 아니 불평하고 이러는데 어떻게 다윗은 도리어 이런 상황에서 종일토록 찬양한다 하고 더욱더욱 하나님 찬양한다고 했는가? 그 신앙의 원동력이 과연 어디서 나왔을까? 오 절 한번 볼까요? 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육 절에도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여 싸우며 나의 하나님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더욱더욱 찬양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찬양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는가? 어릴 때부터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어릴 때부터 신앙으로 믿음으로 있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참 우리가 어릴 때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아이들을 신앙으로 믿음으로 돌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보면 여러분, 아도니야도, 아도니야도 어렸을 때 어떻게 했어요? 압살롬도 사실 아도니야, 압살롬도 다 어렸을 때 다윗이 신앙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신앙이 있으니까 분명히 신앙으로 키웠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그들은 나중에 그런 반역을 일으키고 아버지 마음에 대못을 받고 또 왜 그랬을까 이런 고민, 그런 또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말씀으로 키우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뭐 커가지고 다 신앙으로 믿음으로 장성하냐? 그렇진 또 않아요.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신앙으로 자랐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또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삼 절 볼까요? 삼 절 보세요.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다. 지금 다윗이 기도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뭐라 그랬냐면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습니다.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밑에 십칠 절 볼까요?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 다윗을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했냐? 교훈하셨다. 그 교훈은 말씀으로 하셨겠죠. 무슨 말이냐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신앙을 잘 간직하고 또 그 신앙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늘 승리할 수 있을까? 결국 말씀을 붙잡는 거죠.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의 역사를 그렇게 기대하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살 수 있을까? 이것이 결국 승리의 비결인 것이죠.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자녀들에게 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좀 말씀 문자도 좀 보내주세요. 또 늘 말씀을 이야기해 주시고, 이번 주에 목사님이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야, 난 참 은혜가 됐어. 너는 어때니? 아니면 한번 들어봐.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또 말씀으로 문자를 보내주고, 또 요즘에는 유튜브에 정말 좋은 목사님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말씀들을 또 들어보라고 이야기하고 또 같이 말씀을 나누고, 여러분 이럴 때 그 말씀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들어가면 여러분 결국 그 말씀 붙잡고 그렇게 일어나고 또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그 힘들고 어려울 때도 정말 그 비참하고 수치를 당할 때도 어떻게 찬양하는, 더욱더욱 찬양하고 종일토록 찬양할 수 있었는가? 그것이 말씀의 능력이에요. 말씀 붙잡으니까 결국은 승리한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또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월요일 기도 함께 할까요? 월요일 기도.
월요일 기도, 기도와 헌신을 통해 보이지 않는 영적 성전 건축이 먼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새 역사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멘. 성전을 봉헌하기까지 성도들에게 흔들지 않는 반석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이웃사랑 섬김 세계 선교가 한치의 틀어짐 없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새로운 공간이 다음 세대와 모든 열방을 구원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 건축이 고통당하는 자들의 치유와 회복, 성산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이 주님의 거룩한 비전에 하나 되고 소명을 따라 헌신하게 하옵소서. 아멘. 각자의 형편은 다르지만 주님께 빚진 자의 마음으로 동일한 헌신을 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물질을 드릴 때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감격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땅에 기름진 복을 받아 약속한 모든 헌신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가 믿음 안에서 기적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으로 하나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잘 세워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멘. 성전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더욱 견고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공동체를 위협하는 어떤 역경과 도전에도 사랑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더욱더욱 찬양하며 종일토록 하나님을 찬양했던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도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말씀을 붙잡고 늘 말씀의 은혜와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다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도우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기도의 사명자들로 하나님 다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는 기도에는 이런 종류가 날 수 없다 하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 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간구하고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약한 육신 꼭 만지셔서 하나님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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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되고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영광 돌리는 아버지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